안녕하십니까, 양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더운 여름 완전 숙면을 위한 생활 필수품 추천입니다.
냥냥.
무더운 여름 완전 숙면을 도와주는 아이템은 바로 대자리입니다. 대자리란 대나무를 엮어서 만든 돗자리입니다. 대나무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고 침대 패드 위에 대자리를 올리면 약간의 공간들이 생겨서 그 공간으로 공기순환이 잘 돼서 구조적으로 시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무더운 여름 대자리를 사용하면 잠을 잘 때 침대 바닥에 접하는 부분이 더워서 깨는 경우가 줄어들어서 끝까지 꿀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 저희 사용 모습입니다. 침대에서 보시면 이렇게 대자리를 깔아놨습니다. 약간 불편한 점은 대나무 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팔꿈치나 무릎이 누웠을 때 조금 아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꿈치나 무릎 부분을 이렇게 이불이나 베개를 활용해서 받쳐주고 자시면 되겠습니다.
냥냥. 여러분들도 여름철 침대 패드 위에 대자리를 사용하여 꿀잠 자시길 바랍니다. 건잠!